안녕하세요, 의성농원입니다. 오늘은 자두밭에 그동안 비가 와서 풀약을 타임을 못 맞춰 가지고 풀약을 못 쳐서 오늘 풀약을 이래 치면서 자두가 얼마나 왔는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 봤습니다. 저희 여기는 안평면 마전리고, 어, 여기는 또 주위에 보면 산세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특히 여기 서풍으로는 동쪽으로 튀어 있고 서쪽으로는 뒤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자두밭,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자두밭 하나를 봐가지고 자두가 있다 없다 이렇게 제가 표현하긴 그렇고, 어, 제가 또 다른 하나의 밭은 금곡리에 있는데 거기는 서풍 서쪽이 완전히 다 튀어 있는 상태, 바람이 잘 통한다는 거죠. 그런 곳에 있고, 그런데 이 자두밭에 지금 현재 상태를 보니까는 자두가 상당히 포도송이, 포도송이처럼 어, 많이 달렸네요. 포도송이만큼은 사실 안 되고, 예, 상당히 많이 달려 있어 가지고 자두 적과할 때 손, 손이 좀 바쁠 것 같습니다. 어, 그래 가지고 원래 뭐 이렇게 이 안평 지역에 자두가 이렇다 저렇다 할 그런 입장은 못 되지만은 원래는 그냥, 어, 이, 이 밭만 봤을 때, 제가 이렇게 제가 지금 농사 짓는 이 자두밭만 봤을 때는 자두가 그런 대로 왔다, 어, 이렇게 표현으로, 어, 어떤 오늘 보는 걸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가까이서 한번 영상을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 지금, 어, 지금 이렇게 보면은 각이 역광이 돼 가지고 좀 보입니까? 아, 잘 안 보이네요, 결국. 저 반대쪽에서 찍어야 돼. 그렇습니다. 지금 자두가, 어, 지금 여기 밭에 같은 경우 상당히 많이 왔는데, 그래도 요 지난 겨울에 강전지를 해 놓은 상태라 가지고 뭐 자두가 많이 달리든 어떻든 듬성듬성 햇빛이 잘 들어가게 이렇게 해 놓았습니다. 지금은 많이 다는 것보다는 품질 좋고, 어, 단맛이 나는 이런 것을, 어, 고객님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일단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자두 상태가 어떤지 얼마나 왔는지, 어, 적과를 하기 전에 오늘 이렇게 먼저 한번 자두, 어, 열매가 얼마나 왔는지 이걸 한번, 어, 보는 시간으로 이렇게 마련해 봤습니다. 아유, 여기도, 여기도 막 소복 있네.
뭐 수북 있습니다. 저 각이요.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자두가 달리는 뭐 수두 많이 달렸습니다. 예, 오늘은 자두의 어떤 요 저희 자두밭만 일단 먼저 한번 보는 거고, 다른 분은 어떤지는 모르지만 아마도 뭐 여기가 그러면은 대체적으로 이런 분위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짐작을 해보고, 어, 내일부터는 또 적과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